이 뒤쪽에 아일랜드 옆에 이제 키 큰 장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가구는 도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그리기가 수월합니다. 그쵸? 그래서 아까처럼 도면을 대시고 이렇게 사각형을 끝까지 그려주시면 이제 가로가 940이고 폭이 400인 이제 이 장이 이렇게 되겠죠. 높이는 끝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옆에 약간 틈이 있는 거는 이제 여유 치수를 조금 둔 거고요. 대략 치수가 됐으면 자, 밑에서 걸레받이 100만큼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판재의 옆에 두께가 지금 한 20 정도입니다. 20 정도. 그러면 양쪽에서 다 요런 마감을 다 먼저 그려줄게요. 20. 자, 그리고 위에서는 한 60 정도 되는 60, 밑으로 60만큼 이렇게 조금 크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도 가이드선이 하나 와 있어야 된다. 그쵸? 예, 밑에서도 걸레받이가 있고 그 위에 또 어떤 판재가 와서 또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20 정도 위로 또 가이드 하나 더 써줘야 되겠죠? 20. 자, 그럼 다 했습니다. 이 가이드선 안쪽으로 해서 교차점 지점만 자, 제일 안쪽 선으로 사각형을 그리셔서 자, 안쪽으로 푸시되는 영역이 지금 400까지 밀면 뒷판이 없어진다. 그쵸? 그래서 380까지만 미시면 지금 이 붙박이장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대로 됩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운데 부분 이렇게 문이 닫혀져야 되고 또 선반이 또 있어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아니다, 나는 뭐 가로로 긴 선반을 놔두겠다. 그릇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긴 편이니까 그렇게 두셔도 됩니다. 지금 캐드에서 보시면 가운데 부분은 아마 이제 뻥 뚫려 있는 뭐 유리나 이렇게 그냥 그 가로로 긴 장일 거예요. 자, 요렇게 해놓으시고 요거는 따로 그룹을 잡아주겠습니다. 요 정도 하시고 그룹을 잡고요. 선반만 요 폭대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선반을 이제 그려주는데 이거를 전체를 다 그리면 너무 딱 맞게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를 일단 그려주시고 높이는 요거는 뭐 20에서 10 정도 얇은, 자, 이거는 15네요. 그쵸? 자, 두께는 15만큼만 되는 얇은 선반 형태를 주겠습니다.
선반이고요. 앞에 너무 튀어나왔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안쪽으로 한 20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선반이 완성이 되겠죠. 그쵸? 그룹을 만들어 주시고, 자, 저 위에까지 또는 뭐 한 칸의 간격대로 나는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요 간격은 서로 간격이 지금 조금씩 다른데 뭐 넓은 부분도 있고요. 조금 좁은 부분도 있습니다. 한 칸이 지금 392 뭐 이렇게 애매한 사이즈니까 우리는 뭐 390 정도 해서 일단 한 칸을 넣어 볼게요. 아, 아니 잠깐만요. 선택하시고 350 정도로 하겠습니다. 제일 밑칸이 없어질 거기 때문에, 그쵸? 자, 요렇게 하시고 뭐 곱하기 5 엔터 한번 해볼까요? 곱하기 5 엔터 하니까 그리고 제일 밑에 칸은 지워주시고 요렇게 이제 내부까지 표현이 된다, 그쵸? 네. 자, 그렇게 하고 지금 문을 달아주면은 되겠죠. 예. 자, 문을 요런 식으로 달아주면 되고, 하나 조금 더 수정할게요. 여기 지금 60만큼 내려왔는데 그러니까 문을 닫고 제일 마지막에 보이는 치수가 이제 60 정도기 때문에 여기를 푸시로 조금만 내릴게요. 자, 컨트롤 눌러서 그냥 내리지 말고 컨트롤 눌러서 20만큼만 누르시면, 자, 여기 선 있고 요렇게 컨트롤 눌러서 요 제일 윗면만 조금 내려주세요. 예. 그룹 안에 들어가서 눌러야 되겠죠, 그쵸? 예, 이렇게 들어가서 조금 일부 수정을 합니다. 푸시로 컨트롤 눌러서 20만큼만 조금 더 빼내주세요. 예. 자, 그럼 다 됐습니다. 자, 이 장이랑 이 키 큰 장이랑 옆에 있는 오픈 장이랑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따로따로 디테일을 해주시면 돼요. 현장에서 물론 짜겠지만 따로 따로 작업을 해주기 때문에 자, 이렇게 대략 했죠? 그러면 바로 문을 이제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아까 교차점 60 내려와 있는 지점이랑 그 다음에 여기 이 중간점 있죠? 중간점에 바로 밑점으로 해서 이렇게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문이 닫히게끔 작업을 해주시고, 자, 이거는 유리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5mm 정도 유리로 해도 될까요? 일단 유리장 대략 해놓을게요. 자, 크기로 보시면 이 위아래 전체적으로 20을 요렇게 먹고 들어가게 하시고 푸시로 자, 5mm 정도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뭐 더 큰 프레임이 사실 옆에 붙겠지만 프레임은 조금 생략을 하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프레임 생략하고 유리로 했다. 아니에요. 그냥 이거 푸시로 20 할게요. 20. 그냥 문자 그리겠습니다. 예. 자, 문자 그리고 안에다가 유리를 따로 좀 줄게요. 예, 이렇게. 자, 20mm 하시고 안에다가 자, 옵셋을 다시 한번 조금만 한 20mm 정도 따로. 자, 유리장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네. 두께를 근데 왜냐면 그냥 유리만 붙으면 너무 위험하니까, 그쵸? 프레임을 조금 줬습니다. 그래서 그리신 다음에 뭐 두께를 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옵셋을 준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한 20에서 25? 살짝 두껍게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푸시로 이 가운데는 없애주시면 요겁니다. 그쵸? 요 프레임만 두개끔. 자, 우리 그 샤시문 만드는 거랑 똑같이 자, 만드셨죠? 그 다음에 유리 다시 하나 끼워줍니다. 푸시로 5mm 정도만. 자, 그룹 만들어주시고 유리는 안쪽만 넣어줄게요. 또는 여기 보시면 약간 이렇게 안전 반투명 유리라 그래서 내부에 이렇게 철망이 매입되어 있는 이런 철도 있어요. 요렇게 유리. 자, 편집으로 뭐 나는 뭐 회색 같은 거 하고 싶다 그러면 약간 회색 계열로 가셔서 요렇게 철망 들어가 있는 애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릇장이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 프레임을 흰색 말고 나는 여기는 뭐 우드톤이라든지 뭐 검정색, 뭐 나는 이 여기는 아예 문은 뭐 이렇게 라인을 좀 포인트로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재질을 따로 이렇게 넣으셔도 되겠죠. 자, 한 세트만 만드시면 되죠. 그대로 복사할 거기 때문에 요런 거. 자, 유리에 보시면 여기 내부 철망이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또는 나는 그냥 이렇게 불투명한 회색으로 넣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하셔도 되세요. 좀 이렇게. 자, 그래서 내부 유리 요렇게 철망 또는 슉 색깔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색깔 조절 안 알려드렸나요? 네. 자, 만약에 이게 너무, 자, 넣었는데 너무 시퍼렇다 싶으시면 편집에 가서 요렇게 색깔을 가운데 쪽이나 요렇게 하시면 약간 화이트 톤으로 나옵니다. 됐으면 그룹 만들어 주시고 옆에도 똑같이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옆에 그대로 가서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옆에는 이제 이런 그릇장이 올 수가 있겠죠. 뭐 디테일 조금 더 그릴 수 있습니다. 손잡이 같은 거 그릴 수 있는데 일단 뭐 요까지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 집은 이제 모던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막혀 있는 장보다는 이렇게 좀 요런 게 더 어울리겠다, 그쵸? 네, 한번 색깔 바꿔보시고 나는 지금 전체적으로 우드 마감이다 그러면 우드로 좀 표현을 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뭐 이런 회색 계열이나 도장 계열이다 뭐 이렇게 하시면 이런 것도 이제 넣어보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문만 지금 하나 달아놨고요. 아니다, 나는 문을 좀 연한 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브라운 색깔 요런 거 넣으셔도 이쁘죠, 그쵸? 아이보리나 요런 것들. 요즘은 뭐 색깔이 워낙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자, 또는 이렇게 화이트 톤이나 약간 그레이 회색 같은 것도 요즘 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룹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색깔이 안 들어가는 거는 이 더블 클릭해서 전체 클릭한 다음에 색깔을 넣어버리면은 요소에 지금 색깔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그룹을 해도 색깔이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이렇게 트리플 클릭해서 들어가서 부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그릇장까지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좀 밝은 색으로 해도 이쁘다, 그쵸? 그리고 옆에 이 장 부분도 이제 할게요. 요거까지 일단 하시고, 자, 가이드선 요런 거는 이제 지워주시면 될 거고요. 자, 이 아일랜드 옆에 있으면 이제 요 옆에 장 부분, 네. 자, 요런 만약에 붙박이 장이 좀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자, 이 전체 폭이 지금 460이고 이 높이까지는 최종은 자, 푸시로 또 올라갑니다. 푸시로 여기까지, 네, 올라가고, 그 다음에 문이 또 이렇게 달리겠죠, 그쵸? 네, 요렇게 똑같은 디테일로 해주시면 되고, 얘도 자, 가이드선으로 위에서 60, 그 다음에 밑으로 20, 또 양쪽에서 20씩 이렇게 가이드선을 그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좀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바닥에서는 460 정도 되는 요 홈을 좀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아일랜드 바닥이랑 쭉 이어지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위에 이렇게 살짝 얹어서 고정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사각형 요렇게 잡아서 안을 뚫어 주셔야 된다. 그쵸? 문이 달리는 거는 빼고. 자, 푸시로 마찬가지 뒤에까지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380. 잠깐 컨트롤 Z로 여기 라인 요거 안 했네요. 여기도 라인을 그어서 여기는 선반이다. 그쵸? 선반이기 때문에 20 정도 이렇게 또 다시 작업을 따로 잡아줘야 되겠다. 그쵸? 왜냐하면 여기는 쑥 들어가고 380만큼 들어가고 여기는 아예 완전 빵 뚫리는 형태입니다. 저 뒤에 벽이 이제 보이는 분이 요렇게 이제 생긴 거죠. 그쵸? 문이 달리기 전에. 자, 요 디테일대로만 해주시면 됐고요. 요 460만큼 이 부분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쵸? 네. 그리고는 똑같아요. 얘처럼 도어 그냥 얘는 그냥 한 통으로 그리면 되겠다. 그쵸? 너무 작기 때문에. 자, 따다닥 선택하시고 자, 그룹을 만들어 주시고요. Rectangle로 여기 밖에서 이 밑에 사각형 된 지점까지 똑같이 하시고 이번에는 offset을 바로 25만큼 줘서 바로 그냥 offset을 한번 해볼게요. 내부 면 지우시고 푸시로 20. 아이고, 제 선 잘못 그렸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밖에 거만 그룹을 해놓으시고 안에는 옆에 디테일이랑 똑같아요. 자, 요렇게 사각해서 문짝 그릴 겁니다. F 눌러서 안쪽으로 25만큼 프레임 넣어주시고 여기 밖에는 자, 유리 20만큼 따다닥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안에 유리 표현 자, 전체 사면 덮으시고 푸시로 5mm만 창문 만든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룹 스포이드로 폭 찍어서 넣고 자, 스포이드로 콕 찍어서 재질 마지막에 넣어주시고 요거 근데 요거 하시고 안에 선반 하나 질러줘야 되겠다. 그쵸? 너무 뻥 뚫려서. 선반은 뭐 옆에 거랑 똑같은 크기로 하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여기 가운데 하겠다 그러면 가운데만 하나. 하나 둘 선택 그룹 만들어 주시고, 잠깐 숨길게요. 마우스 클릭으로. 자, 숨기시고, 여기다가 선반 하나만 중간면에다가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mm짜리 뭐 안에서 밖에서 안쪽으로 뭐 20mm 정도 들어와 있는 선반 요거 해주시면 되겠다. 그쵸? 그룹으로 만들어서 대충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요렇게 해놓고 아까 숨기네 편집에 모두 숨기기 취소 모두를 누르시면 이제 요렇게 이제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나중에 뭐 밥통 같은 거, 화분 같은 거 이런 데다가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디테일을 조금 더 넣어도 되는데, 자, 옆에 디자인이랑 똑같죠? 그쵸? 예, 안에 선반 하나 넣어주고 여기. 그럼 요렇게 하면 좀 덜 답답하겠죠? 그쵸? 근데 유리장이기 때문에 보기에는 이쁜데 안에 정리를 좀 계속 해야 됩니다. 그쵸? 좀 귀찮겠다. 자, 우선 요런 디테일인 거. 근데 여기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예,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디테일 요거 25mm, 이 안쪽으로 요 몰딩 25mm 정도 옵셋 했고요. 그 다음에 돌출되는 값은 20mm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유리 두께는 5mm 정도 해서 요런 이제 느낌만 사실 주면 되죠. 그쵸? 우리가 막 이거를 세부적으로 가구 디자인이면 아주 디테일하게 그리는데 대략 이런 느낌의 가구가 여기 있어요를 표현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텅 비어 있지만 여기다가 뭐 조금 예쁜 것들 이렇게 올려놓고 나중에 뭐 블라인드나 커튼 같은 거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겠죠. 그쵸? 네. 자, 요거는 이제 캐드 도면을 근거로 해서 지금 작업을 좀 한 거고요. 마감만 지금 조금 바꿨는데, 그리고 뭐 여기는 지금 우리 캐드 도면에 보면 요쪽은 그냥 꽉 막혀 있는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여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쪽은 그냥 이렇게 풀장이 아니고 이렇게 열려 있는 방식이 아니고 그냥 다 닫혀 있는 그 목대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감을 하셔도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푸시로 20mm만 주시면 자, 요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룹 만들고 여기는 그냥 푸시되는 마킹장으로 작업을 해 놓으시면 되겠다. 그쵸? 요런 느낌도 괜찮습니다. 자, 두 가지 타입으로 한번 해보시고 자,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저장들 해 놓으시고요. 예.